아들이에요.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아들이잖아요. 하나님과 똑같이 생겼잖아요. 하나님이, 지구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나에게 준 유산이에요. 그러니까 나 빼고 나머지가 다 선물이에요. 선물을 그러면 나무가 있는데 어떤 자식은 그 나무를 다 팔아서 부자가 되고 어떤 자식은 구경만 하는 놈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아버지 유산을 잘 쳐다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과학의 발전의 원인이라고 하는 설명이 있어요. 근데 이것이 뭐냐면 그런 발상에서 단순히 해부학자 의학을 연구하는 것만이 아니라 모두 쳐다보는 거죠. 그게 교실의 시작이다 라고 하는, 이게 지금 교육을 한 거다 시작이라고 돼 있어요. 이게 지금 그래서 그러면 왜 계단이 져 있냐? 많은 사람이 많이 보려고, 많은 사람이 많이 보려고, 많은 사람이 많이 보려고. 자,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제가 지금 여기서는 제가 키가 작아서 단 위에 있습니다. 여기가 이 강의실 어찌 되냐면 원래는요. 자, 지금이 여기 방을 제가 설계를 했어요. 다음 시간에 자세히 설명드립니다. 근데 어떻게 되냐면 많은 수가 모이면 모두 이 모인 사람들한테는 화면이 잘 보이냐 마냐가 숙제예요. 그럼 여러분 뭐 잘 보이세요? 잘 보이십니까? 실은 좀 잘 안 보이셔. 왜 잘 보이신 줄 아세요? 여러분 눈에 이게 높이 있기 때문이에요. 이게 만약 좀만 내려오면요. 좀 화면 내린다 가정을 해보세요. 앞에 사람 머리가 가리게 돼요. 그러죠? 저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제가 지금 그래서 여기는 이 반듯하면 강단이 높이 서야 되고, 만약에 강단이 상관없으면 객석이 영화관처럼 뒤로 올라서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실에서는 특징은 뭐냐면 기능이 학생 수에 따라서 많은 사람이 정확하게 앞에 있는 강연자의 말을 들을 수 있냐라고 하는 것이 그 교실의 기능적인 것이냐 아니냐를 판단하는 기준이 되는 거예요. 이게 처음부터 그랬냐? 아닙니다. 자, 학교를 만들기 시작을 했어요. 학교를 만들기 시작을 했는데 처음에는 이 방식으로 학교를 운영하기도 합니다. 자, 이제 기능을 물어보는 거예요. 기능을. 학교 이 방식 운영을 했어요. 이때는 어떤 거였냐면요. 쭉 앉혀놓고 공부를 시켰어요. 애들을 불러다가. 건축에서, 이 시대의 건축에서 학교와 병원과 감옥은 같은 종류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게 무슨, 왜 학교와 감옥이 같을 수가 있죠? 조건은 이렇습니다. 근데 산업 인력으로 키워야 되는데 부족한 애기들을 교육하는 게 학교입니다. 일하는데 약한 애기들을, 약한 사람을 건강하게 만들어서 산업 인력에 쫓아내게 한 것이 병원입니다. 일하기에 나쁜 놈을 교화시켜서 보내는 게 감옥입니다. 이게 지금 조건이 같은 조건들을 가지고 있는 근대의 시설들입니다. 세 가지 조건 다, 모두 다 만들었는데 이 방식은 모아놓고 쫙 앉아가는, 이제 말하자면 갑자기 그 전에 교육이 개인의 문제였었고 일부 부자의 문제였었다면 근대화되면서 많은 교육을 해야 되니까 몰아놓고 되다 보니까 이런 강의실 필요가 생겨요. 이것은 말하자면 이 선생이 생각을 해본 거죠. 야, 100몇 명을 수업을 해야 돼. 어떻게 할까? 이게 지금 기능이라고 하는 겁니다. 건축은 계속 기능, 기능, 기능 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건축은.
야, 요것은 이렇게 방 모였을 때 줄줄이 앉게 된 거예요. 그리고 줄줄이 앉게 돼서 나누게 돼서 이때는 선생님들이 어떻게 되냐면 한 반, 한 반, 한 반이 이름 붙이는데 한 줄, 한 줄, 한 줄을 클래스라고 구분을 했습니다. 지금 클래스, 클래스 쓰시죠? 클래스 정의는 여러분 구분하다와 뜻입니다. 제가 현재 우리나라는 무슨 식으로 구분하고 있냐면 연령으로 학교를 구분하고 있죠. 그리고 수많은 교육학자들은 우열반으로 구분하기를 또 원합니다. 그렇잖아요. 결국 교내에서 교육의 성과를 높이기 위해서 어떻게 구분할 거냐. 이미 학교 시작 전에 시작부터 어떻게 구분할 거냐가 나왔었는데 이 두 개의 교실 차이는 이제 소위 교육 철학의 차이가 되겠죠. 어쨌든 이런 기능들이 하나씩 하나씩 나오게 됐습니다. 또 다른 하나 보겠습니다. 이 그림 잘 아시는 파놉티콘의 투시도입니다. 파놉티콘 보셨습니까? 여기가 감옥입니다. 죄수들의 방입니다. 여기가 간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 우리 저 슬기로운 감방 생활하는 드라마 보셨죠? 지금 우리가 감옥에 가면 혼남자들 그 감방 안에서 수많은 일이 일어나잖아요. 술도 만들어 먹고 막 저 뭐냐, 아, 감옥이 정말 그런 건가? 지금 되게 궁금하긴 한데 지금 이 상황에서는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모두 한 발을 쳐다보는 거죠. 이것을 누가 하냐면 제가 공리주의라고는 제레미 벤담이라는 공리주의 철학자가 고안한 겁니다. 그리고 자기가 실제로 교도소를 운영을 하려고 합니다. 이게 민간인 위탁 교도소를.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무슨 공부를 뒤지게 한 사람이 교도소를 디자인한 다음에 교도소를 실제로 운영할 생각을 하는 그 놀라운, 아니 저는 저희가 교수지만 한 번도 밖에 나가 돈 벌 생각을 안 해보고 있는 거예요. 그냥 학교만 생각을 하는데 이런 발상을 하는 거예요. 자, 이게 지금 기능의 끝판왕입니다. 기능의 끝판왕. 그거죠. 간수 몇 명에 죄수가 수가 한정되면 얼마나 지금 그 소위 관리자 수가 줄어들겠습니까? 혹시 여기 사업하신 분들 계시겠지만 모두 하시는 말씀은 그놈의 직원들 때문에 문제잖아요. 직원 구하기도 어렵던 대로 와봤자 이상한 놈이 오고 좀 할만하면 그만둔다고 하고 죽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 수를 줄이는 거 인건비가 최고인데 끝장이잖아요. 그런데 기능의 문제가 뭐가 있냐면요. 이 그림 한번 봐보세요. 아까 그림을 한번 바꿔볼까요? 그림을 위치를 바꿨습니다. 자, 아까는 간수 입장이었는데, 자, 지금 죄수 입장으로 한번 봐보세요. 이것이 지금 아무리 내가 죄를 지었다고 무릎 꿇고 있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기능이라고 하는 문제가 상당히 쉽게 말할 수 없는 <laughs> 부분이 있다. 이 정도로 한번 말해볼게요. 말씀드려볼게요.
근대 건축은요. 근대 건축은 철저하게 기능의 문제를 다루어 왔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여기 지금 제 선생님, 이런 넘어진 선생님부터 시작을 해서 젊은 학생 몇 명 있는데요. 제가 볼 때 50대 이상에 계신 분들은 기능적이라는 단어가 뼈에 박혀 있으십니다. 기능적인 단어가 뼈에 박혀 있어요. 우리가 저희가 살아온 과정과 교육 환경과 살아온 시대 현재 무조건 기능적으로 하자라는 단어를 하기 좋게 되어 있는데, 이 그림은 저희가 이건 미셸 푸코가 지적한 이것이 도대체 주는 그 폭력성과 같은 얘기는 현대의 이야기가 되게 되는데, 이런 지적을 한번 확인하고 다시 기능을 넘어가겠습니다. 자, 근대 건축에서요. 기능이라고 하는 건 아까 앞에 기계처럼 집을 지었던 꼬르비제가 있지만 기능이라고 하는 문제를 제대로 보여준 대표적인 건축가를 한 명 고르라면 발터 그로피우스라고 하는 독일의 건축가입니다. 이거 4대 건축 중에 한 명입니다. 이 사람이 독일 베를린 옆에 데사우라고 하는 곳에 바우하우스라고 하는 세계 최초의 건축 학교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건축 학교도 뭐 대단했지만 이 건물이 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 건물을 한번 봐보세요. 지금 여러분들 눈에는 좀 익숙한 건물입니다. 뭐 우리 어디선가 많이 봤던 건물이에요. 근데 이전에 어떤 건물을 지었냐면요, 이런 건물들에 살았었어요. 자, 이 두 개의 건물을 비교 한번 해보요. 어떤 건물 차이가 있는지. 지금 인문대가 지금 인문대를 바깥에서 볼 때 이거 뭐 하는 거죠? 바깥에 보셨어요? 바깥에서 봤어. 저 방이 뭐 하는 것일까? 1층은 뭐 하는 거지? 위층은 뭐 하는 거고? 알 수 있나요? 알 수 없죠. 그리고 안에서 실제 보면 칸 나누어져 있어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루브르 궁도 그렇고 베르사유 궁도 그런 식이에요. 근데 그거 말고 이것이 뭐 하는 거냐? 그 안에 들어간 필요한 실들에 따라서 어떻게 바꿀 거냐를 한번 물어보는 거예요. 한번 보면요. 여러분, 자, 여기서 얼추 한번 볼게요. 눈에 띄게. 이거는 지금 기숙사입니다. 기숙사는 방들이 작은 방들인데 작은 방마다 발코니가 따로 있는 거죠. 작은 발코니가 따로 구분해 놨어요. 자, 그러면 이 그림, 이 기숙사 눈에 띄었는데 한번 그것도 볼게요. 이렇게 사진이 이렇게 뭐, 이것은 지금 이것도 지금 문화재여서 페인트를 지금은 잘 칠해놨습니다. 이게 사진을 찍을 수 있는데 여기서 평면도를 한번 보면요. 자, 지금 문제는 뭐냐면 이 방들의 크기, 기둥들의 간격이 각기 동동마다 다릅니다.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지금 예를 들자면 이렇습니다. 이 방은 어떤 사이즈 방이냐면요, 약 120명 정도가 강의를 들을 만한 방입니다. 그 120명이라는 강의를 듣는 방은 어떤 조건이 나와 있느냐. 제 폭이 정해지고요. 내 의자 갖는 테이블 간격이 정해지고 나서 그 간격과 나머지 주변 간격들이 얼마가 필요하다 해서 여기는 약 1.1제곱미터 곱하기 사람 수 한 면적이 나오게 된 겁니다. 그래서 40명짜리 강의실, 80명짜리 강의실 정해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강의실 이렇게 정했어. 강의실은 이렇게 정했어요. 그럼 만약에 제도실은 어떻게, 저희가 건축학교는 제도실은 어떻게 했냐면, 제도실은 테이블이 큰 테이블을 쓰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훨씬 더 넓은 면적을 차지하게 되죠. 그러면 그 발상에서 이 방들의 크기를 여기는 설계 제도실이니까 더 넓게 하고, 강의실이니까 더 좁게 하고, 그 다음에 교수 연구실은 더 좁게 하고 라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현재 이 방법대로 되면요, 여기는 여기 남쪽 경우에 강의실도 두 칸 만들면 강의실, 한 칸 만들면 교수 연구실이에요. 누가 이익을 볼까요? 교수 연구실이 엄청 넓습니다. 여기 제